2월 극장 대첩 다양한 한영화들 vs 마블 블랙팬서. 스타뉴스 전형화 기자. 2월 극장 대첩 다양한 한영화들 vs 마블 블랙팬서. 31일 염력 개봉을 시작으로 2월 영화 대전이 펼쳐진다. 15일부터 이어지는 설연휴를 전후로 여러 기대작들이 포진했다. 2월은 3월부터 본격적인 비수기가 시작되기 전 마지막으로 관객이 몰리는 시즌. 설연휴를 앞뒤로 줄줄이 선보이는 영화들을 짚었다. 31일 개봉하는 염력은 1156만 명을 동원한 부산행 연상호 감독의 신작. 어느 날 갑자기 초능력이 생긴 아빠가 철거 용역들과 싸우고 있는 딸을 10년 만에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다. 류승룡과 심은경이 주연을 맡았다. 염력은 1월 마지막 주 수요일인 문화가 있는 날에 개봉하면서 2월 본격적인 영화 대전의 막을 연다. 바톤을 이어 받을 영화는 설극장가에서 늘 흥행몰이를 해온 조선명탐정 시리즈 3탄 조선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이다. 조선명탐정은 1편이 2011년 설 시즌에 개봉해 478만 명을, 2편이 2015년 387만 명을 동원했다. 쇼박스는 설연휴 일주일 앞서 조선명탐정 3을 개봉하면서 설 극장가를 선점한다는 계획이다. 설연휴 직전인 2월 14일이 워낙 격전지인 까닭도 있다. 2월 14일에는 마블 슈퍼히어로 영화 블랙팬서와 강동원 주연 골든 슬럼버, 정우와 고 김준혁의 유작흥부 3편이 나란히 개봉한다.
디즈니와 CJ E&M, 롯데엔터테인먼트 등 메이저들의 격전지가 된 셈이다. 블랙팬서는 11월 이후 와칸다 왕위를 계승한 티찰라가 와칸다에만 존재하는 희귀 금속 비브라늄과 왕좌를 노리는 숙적들의 음모에 맞서 싸우면서 벌어지는 이야기. 블랙팬서는 4월 말 개봉하는 마블 최고 기대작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전초전격이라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쏠릴 전망이다. 블랙팬서에 맞서는 골든 슬럼버는 일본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 대통령 후보 암살 범인으로 몰린 택배기사의 이야기를 그린다. 강동원이 주연이다. 흥부는 조선 팔도를 들썩이게 만든 천재 작가 흥부가 어릴 적 홍경래의 난으로 헤어진 형 놀부를 찾기 위해 전혀 다른 형제 이야기를 쓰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린 사극이다. 정확, 고김주혁 등이 출연했다. 설격전지에서 살아남은 영화들은 2월 막바지에도 신작들과 맞붙는다. 김태리 주연 영화 리틀 포레스트, 임창정 주연 게이트, 이승기 심은경 주연 궁합이 2월 말 관객과 만난다. 임순례 감독이 연출하는 리틀 포레스트는 취업도 공부도 연애도 제대로 안 되는 혜원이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린다. 게이트는 신재호로 개명한 신동엽 감독의 신작. 변두리한 아파트에서 벌어지는 한탕을 그린 코믹 영화지만 최순실 게이트에서 모티프를 따왔다는 점에서도 유명세를 얻었다. 궁합은 혼례를 앞둔 공주가 운명의 상대를 직접 만나려 하면서 벌어지는 일을 그린 영화. 이승기가 입대 전 찍어 제대한 뒤 개봉한다. 코믹 로맨스 사극이란 점에서 차별점을 갖는다.
올 설 극장가는 다양한 색깔의 한국 영화들과 막강 마블 슈퍼히어로물의 대결이다. 스릴러와 코미디, 힐링 드라마 등 다양한 한국 영화들이 마블 슈퍼히어로 영화와 대결해 어떤 결과를 낳을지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 전형화 기자 AOI 네트 MT스타뉴스 컴.